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분이 오래전부터 생각하시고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분 섭리 중에 한 조각입니다. 오늘 말씀에 대해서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우리 식구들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나 개인에 대한 이야기만 아니고 우리 믿음의 식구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어떻게 이루는데 그분의 기쁨이 되겠는가 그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사사기 육 장 이 말씀은 아무 힘이 없는 한 젊은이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야, 일어나라. 너 내 일을 행하라. 그렇게 그렇게 지명하시고 찾으시고 부르시고 이루라고 그럽니다. 그때 그 젊은이는 하나님의 사자한테 말합니다. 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가문도 배운 것도 가진 것도 별로 없다고 그렇게 물러갈 마음을 나타내지요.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젊은이를 향하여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그 말입니다. 오늘 바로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그분이 그렇게 원하시는 겁니다. 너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돼 있냐? 이 나라가 지금 어떻게 기울어져 가고 있는가? 더 놔두면 자유와 평화라는 거, 너희들이 입에 붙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생명을, 생명을 말살하는 그런 정권이 들었으면, 그런 사회가 돼버리면 너희 모두 다 사탄 마귀들의 노예가 되고 졸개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노예와 졸게 될 것이라고. 그러니 너는 이 자리에서 일어서라고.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향하여 너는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일어서라고. 너로 하여금 너희 민족을 구원하도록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사기 육 장을 가게 되면 그는 또 한 번 더 앞걸음 서서 나갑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동행하리라. 너의 대적들, 그 수많은 군대들을 내가 너와 함께 해서 네가 한 사람을 대적하는 것처럼 하늘의 능력과 권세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 다음 이 젊은이가 깜짝 놀랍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옛날 구약 시대에는 인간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때는 결코 살지 못합니다. 기필코 살지 못하죠. 그런데, 그런데 오늘 사사기 육 장 이십사 절에 가면 여호와 샬롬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 샬롬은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너 죽음의 자리에서 내가 네게 생명의 자리를 열어주겠다고. 네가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고 불안한 자리, 어두움과 흑암의 그 자리에 대해서 망하는 그 자리에 들어가 있는 너를 내가 건지고 너를 이끌어내서 너에게 하늘의 평안과 하늘의 평화가 가게 하리라 이 말입니다. 오늘 이 말은 오늘 이 본문 사사기 육 장 이 말씀을 진행하는 전초절입니다. 전반의 그 바탕을 깔아줍니다. 너 분명히 죽을 자리, 지금 망할 자리에 들어가 있어. 너는 지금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어. 그러나 내가 네게 그 자리에서 내가 널 이끌어내리라. 다시 말합니다. 하늘의 평화를 내가 주겠다고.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을 주겠단 말이야. 절망의 자리에서 소망을 주겠다고. 늪에 빠져있는 너에게 내가 구원의 밧줄을 던져서 너를 늪에서 건져 올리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이 실제 그 앞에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하여 증거로 나타낸 이 몇 가지 현상을 보고 기드온이 마음에 작사합니다. 주여, 내가 이제 진실로 당신 일을 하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당신 일을 하러 이제 일어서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지. 그런데 그 마음 가지고 얼마나 고마운 겁니까? 그런데 그것을 죽음이 아니라 몇 개의 주먹을, 죽음을 더 건너 건너 그것을 곱하는 그런 고난의 자리로 이 젊은이를 그냥 몰아쳐 버립니다. 하룻밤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젊은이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 젊은이에게 말을 합니다. 야, 너희 집에 아버지가 섬기는 제단 있지? 예, 그거 허물어버려라. 그 제단 위에 나무로 깎아 만든 아세라 우상이 있다고 그거 도끼로 찍어버리라고. 너희 집에 제단 있는 거, 너희 조상 대대로 너희 아버지와 너희 친척들, 형제들이 제사를 드리는 그 제단 허물어버리라고. 그리고 그 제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하는 제단의 그 모양과 형상대로 너는 새로운 제단을 만들라고. 또 거기다 또 우리로서는 도저히 하기 힘든 너무나 벅찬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새로운 제단에 너희 아버지가 그렇게 아끼고 좋아하는 칠 년 된 수소가 있지. 어? 그 수소 새롭게 만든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라고, 번제로 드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그런 일. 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 말이요. 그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그가 믿는가 믿지 않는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때로는 우리의 힘에 붙이고 분에 넘치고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무엇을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유, 하나님 나 그거 못해, 안 해요 그런다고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실로 내가 힘이 없어서 못할 때가 있고, 또 하나 그런 거 하려면 내가 고통과 고난이 많이 따르고, 또 하나 경제적인 손실도 많이 납니다. 나 그거 감당하기 힘듭니다 하고 안 하려고 그렇게 하죠. 제가 팔십여 년간 지켜오면서 그분의 모습과 그분의 형상과 그분의 언어와 그분의 웃음, 그분의 눈물을 난 보면서 그 모든 것이 다 내게 나타나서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보이시는 것은 나를 위한 것이지 하나님 그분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나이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의 자리가 더 발전해 갈수록 우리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죠. 오늘 사사기 기도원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아버지 집을 박살내라 그 말입니다. 너희 전통을 다 깨뜨려 버리고 아버지 재산도 아버지 명예도 다 쪼개버리고 태워버리라 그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왜 왔을까 생각을 하죠. 지난주에 우리는 육이오 전쟁, 이북 공산당들이 우리나라를 침범해서 우리나라를 삼키려고 그 악당들의 전쟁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손해를, 피해를, 생명을 잃었는지 모릅니다. 그것을 지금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메모리 시켜줍니다. 그때 천, 천구백오십 년 그때 그 전쟁이 아니라 그보다 더 심각하고 더 무서운 전쟁이 지금 내 앞에 일어나고 있다고. 너는 지금 그 전쟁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고.
옛날의 전쟁은 단순히 보이는 생명을 죽이는 것이었지만 이제 전쟁은 보이는 생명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생명을 보이지 않는 무기로 살상하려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총포 전쟁이었다면 지금은요? 지금은 화학전쟁이고, 화학전쟁을 이제 뛰어넘어야 돼요. 무슨 전쟁이요? 영적 전쟁이요. 그렇지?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은 우리에게 지금까지 내가 너를 응? 키우고 입히고 먹이고 너를 보호한 게 뭔 줄 아냐? 앞으로 있을 이 전쟁을 네가 책임지고 앞장서서 해내라고 그랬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기드온이 아버지 그 제단을 헐어버렸어. 낮에는 사람들이 있고 어? 또 어? 그들의 힘이 모자라니까 밤에 다들 잠잘 때 밤에 몰래 가가지고 제단을 부시고 헐어버렸어. 그리고 그 제단 앞에 있는 그들 아버지, 그들 아버지 요아스 그 위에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그, 그 우상들도 그 도끼로 찍으라고 그랬어. 그래 그 우상도 도끼로 찍어서 오늘 이 자리가 단순히 우린 성경 이야기를 하는 자리가 아니고 오늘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네가 해야 할 일을 내가 너한테 가르쳐 줄 뿐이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우리나라 전체에 이 돌아가는 정치, 경제, 세계 이 모든 영적 흐름을 봐가면서 이것이 어떤 영향을 우리에게 미칠 것인가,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앉을 때만이 이것을 알 수가 있어. 지금 우리 주위에, 우리 주위에 지금 흐르고 있는 이 현상, 이것을 단순히 우리는 그대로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 이십이일, 칠월 이십이일 날이요. 우리 이 앞바다, 서해말 앞바다에 갑자기 수많은 돌고래 떼들이 바다를 가르고 흰 물살을 일으키면서 지나가는 걸 봐서, 아이고 저거 웬일이야, 저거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찌 저게 저런 일이 일어나는가. 조그만 현상이 아니요. 뭔가 그분이 저한테 이 멍청한 놈아, 너 맨날 이 밤마다 바다 바라보고 낮에도 보고 아침도 보고 그러지. 너 그 본 게 뭐냐? 아무것도 없지. 푸른 물만 봤지. 근데 이제 내가 네한테 보여주마. 그렇게 하고 바다의 그 생물 고개를 지한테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요 몇백 마리가 아니요 떼를 지어서 떼를 지어서 그들의 한 팀 지나가고 두 팀 지나가고 세 팀 지나가면서 몇 시간 동안 연속으로 연속으로 자꾸 보여줘서, 그것도 하루만이 아니요 그 다음 날도, 그리고 그 다음 날 삼 일간 연속으로 보여주시길 이건 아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 난간에서 캄캄한 밤에 달은 떠 있었어. 바다 보고 앉아 있었지. 어저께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하고 난간에 앉아서 때로는 누워서 시간을 보냈죠. 그것이 무엇인가? 그분이 우리에게 뭔가 가르치고자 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 같아요. 저것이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다. 저것이 분명히 저기는 그분의 뜻이 있다. 그렇게 생각했죠. 기드온이 아버지 그것을 다 재산 깨뜨리고 제단 헐어버리고 아버지의 우상들, 조상들의 우상들을 다 파쇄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비 요아스에게 어떤 마음을 줬는가? 인간의 마음으로 볼 땐 저 아들을 저 죽여버려야 돼 그랬겠죠. 그러나 아침에 아침에 그 모든 된 현상들을 보고 아버지가 우리 아들 살려야겠구나.
그런 마음을 동네 사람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보니까 난장판이야. 제단도 다 없어지고 엉뚱하게 새로운 제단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번제물 드린 칠 년 된 스스로 번제 드린 그 잔디, 잔재물도 있더라 그 말이요. 자, 그러니 이것이 누가 한 소인가 그랬더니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들 이야기인가. 이것은 요아스 아들 기드온이 한 거라고. 그래서 요아스가 그래서 네 아들 기드온 내놔, 우리가 죽여야겠다고. 그때 그때 그 아비가 나서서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왜, 너희들이 왜 기드온과 다투려고 그러냐? 다툴 자는 너희들이 아니고 아세라상이야. 아세라 신이 그놈한테 와서 응? 싸움을 해야 되고, 그래? 바알 신이 그놈한테 와서 싸움을 해야 돼. 근데 너희들이 왜 와서 그러냐? 너희들이 비켜. 내 아들 기드온과 내 아들이 도끼로 응? 한마를 깨치고 부시고 망가뜨린 그 제단의 주인이 우리 아들하고 싸움하게 하라고. 너희들은 관계하지 말라고 그런다고. 자, 지난주 우리는 우리, 우리, 우리 인생에 참으로 비극의 현장이 백마고지를 우리는 본 거요. 거기에서 우리는 산이 흙도 제대로 살지 못하도록 먼지가 된 포탄이 자욱한 그 처참한 전쟁터요. 우리 몸 가운데 한순간 성령이 차지하고 한순간 사탄이 차지하는 이 한순간에 성령과 사탄이 차지한 그 하루에 하루에 여러분 몇 번 정도 그렇게 바뀐다고 생각합니까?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내 마음을 점령한 사탄 마귀들이 점령할 때도 있고, 그것들을 보고 우리 성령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하늘에 불러 혼비백산 쫓아낸 일이 수없이 있어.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저, 저 백마고지 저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고 말이에요. 그럼 세상의 백마고지는 이제 지난주로 끝났지만 이번 주일엔 우리 마음의 백마고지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내 마음에 일어나는 이 악한 세력들과 선한 세력들, 그들과 싸움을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현실, 이 믿음의 전쟁터에서, 삶의 생존터에서 우리 육체와 영혼이 뒤섞여서 아군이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적군이 옆에 있는지 어디 있는지 그 섞이고 섞여서 그 현장을 잘 모르는 아주 아수라장인 이 영적 싸움 전쟁에서, 이 믿음의 전쟁에서, 이 말씀의 전쟁에서, 이 기도의 전쟁에서, 우리의 찬양의 전쟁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걸 생각. 살기 위해서 죽어야 하고 죽기 위해서 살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도 없는 그 어려운 지경에 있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죽고 저렇게 일어서지 않으면 망한다는 그런 자리까지 가 있어. 그래서 우리는 살기 위해서 죽어야 하고 죽기 위해서 살아야 한다 그 말이요. 사사기 육 장은 기드온과 그 아비 요시야의 내면의 전쟁도 있겠지만 그보다 실제로 나타난 것은 인간들의 전쟁이요. 인간들의 전쟁에 뭐가 끼어 있는가? 인간이 만든 신들이 끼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확실히 이야기합니다. 확실히 결단, 내가 내 안에 만든 나의 신이 있을 거라고. 내가 만든 나의 교회가 있고, 내가 만든 나의 우상이 있고, 내가 만든 나의 비즈니스가 있고, 내가 만든 나의 꿈이 있고, 내가 만든 나의 비밀한 궁전이 있을 거라고. 그것을 니만 하는 거 아니야. 그것을 아시는 분 나와 그리고 또 한 분 하나님, 그분이 아신다 그 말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오늘 내게 가까이 가리라. 하나님 말씀은 바로 지금까지 너희들 앞에 있는 조상의 제단과 그 전통과 그 나쁜 나쁜 언행들, 그것을 너는 오늘 깨뜨리겠는가 그 말이요. 우리 보고 말합니다. 너 정말 그걸, 너 아비의 제단을, 너 바알의 제단을, 넌 아세라의 이 우상을 넌 정말 깨뜨리겠는가? 오늘 우리 할 일입니다. 하나님, 오늘 내게 말씀하십시오. 바로 오늘 이 거룩한 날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가까이 온 이 날이 무엇을 하라고 내게 온 겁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일을 하라고 제게 온 그 날이 아닙니까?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내 육체 안에 있는 아세라 우상을 도끼로 찍어내야 합니다. 쪼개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내 안에서 내가 만들어 세우는 아세라 상을 우리는 도끼로 찍어냅니다. 쪼개버립니다. 그렇게 하고 그걸로 우리는 뭘 하라고 하나님이 기대한 줄 압니까? 그 찍어놓은 그 우상으로 내한테 번제 드리는 불로 나무로 사용하라고 그랬어요. 우상을 찍어내서 그들을 깨뜨리고 그들을 그들을 파멸시켜서 너희들이 내게 거룩한 제사를 드리는 그 화목감으로 쓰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는 우리 안에 내 혼과 영 안에 자리 잡은 어제, 어저께까지의 전통들, 낡은 의식들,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던 그런 어정쩡한 자리들, 이 밤에, 이 밤에 기드온이 행한 것처럼 오늘 이 낮에 너희들은 행하라고. 하나님의 빛이 환히 밝은 이 낮에 너희들은 기드온과 같은 우상을 깨뜨리고 태우고 흐려버리고 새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그분의 양식대로, 그분의 말씀대로 세우라는 그 하나님의 새로운 제단을 세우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길고 긴 싸움을 끝냅니다. 우리 안에 내란이 있었던 영적인 살인 전쟁들 다 끝내버립니다. 새로운 제단에 그들을 그들을 우리 낡은 그들을 모두가 다 화목으로 씁니다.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께 번제드리는 크기에 불쏘시개로 다 써버리고 그들의 형체를 다 없애버립니다. 우리는 과감하게 하나님 내게 하라고 하신 거 오늘 이 시간 나는 합니다. 오늘 이 시간 나는 집행합니다. 오늘 이 시간 나는 실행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고자 할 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죠. 내 힘이 모자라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게 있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 이 시간 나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는 출발합니다. 이제 내 앞에 새로운 세계를 열어갑니다. 새로운 예배를 열어갑니다. 새로운 인생을 열어갑니다. 새로운 비즈니스를 열어갑니다. 새로운 기도의 세계를, 새로운 찬양의 세계를, 새로운 말씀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의 세계를 열어갑니다. 하나님 이곳에 하늘의 능력과 권세와 권능이 함께 하옵소서. 믿고 출발합니다. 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